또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을 세워 세상에서 찬송을 받게 하시기까지 그로 쉬지 못하시게 하라. 아멘. 네, 우리 성경은 창세기로부터 이 요한계시록 모든 그 하나님의 역사가 끝나는 모든 그 모든 구절들 한 장 한 장 넘길 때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이 이 성경을 가득 이렇게 어, 기록되어 있고 그 일들이 이제 밝게 빛나고 있습니다. 오늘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역사들은 우리의 삶의 현장에도 또 우리 교회에도 그대로 나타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 성경은 그래서 사람이 무엇을 하고 어떤 노력을 하고 어떤 업적을 이루고 어떤 문명을 이루었는지에 대한 관심이 성경에는 별로 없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이 일하시는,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것을 거기에 모든 관심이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그 안식일에 병을 고치실 때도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왜 안식일에 병을 고치는지 이제 바리새인들이 뭐 제사장들과 핍박을 많이 하니까 그 유명한 말씀을 하셨어요. 하나님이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안식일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일하시기 때문에 나도 함께하고 있는 것이다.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자신들의 어떤 땀과 수고와 어떤 노력에 관한 것이 아니라 이것이 하나님의 영광에 관한 것이고 하나님이 나타나시고 역사하시는 것에 관한 것임을 우리가 분명히 우리가 알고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세워서 영광을 받으시기까지 하나님으로 일하시게 하라. 네, 우리는 하나님이 일하시는 교회, 하나님이 일하시는 가정, 또 나의 모든 삶의 현장은 하나님의 역사하시는 삶의 현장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일하시는데 가장 중요한 요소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예수의 이름입니다. 우리가 거듭나서 이제 아무것도 없는 상태라고 할 때, 거듭나서 아무것도 없는 상태라고 할 때 하나님이 나에게 한 가지만 내가 너한테 줄게 이렇게 만약에 말씀하신다면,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하나님이 내가 너에게 한 가지만 줄게, 뭘 구하겠느냐? 솔로몬은 지혜를 구했죠. 이제 그렇다, 그렇게 말씀하신다고 할 때 우리가 뭐 돈을 구할 수도 있고 뭐 어떤 명예를 구할 수 있고 여러 가지 구할 수 있겠지만, 저 같으면 예수의 이름을 구할 것 같아요. 하나님, 내가 너에게 한 가지만 줄게, 그렇게 말씀하시면 예수 이름을 주십시오. 그래서 성경은 예수 이름이면 다 된다, 그 얘기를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어요. 예수 이름이면 된다. 모든 질병도 예수 이름으로 낫는 것이고 귀신도 예수 이름 앞에 항복하고 떠나가는 줄로 믿습니다. 또 우리의 모든 기도 응답이 예수 이름으로 되고 있는데요. 이게 왜 그러냐 하면 생명보다 소중한 것, 소중히 여길 수 있는 것은 한 가지가 있어요. 생명보다 소중히 여길 수 있는 한 가지가 바로 명예입니다. 명예는 생명만큼 소중하고 어떻게 보면 생명보다 더 소중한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수의 이름을 주신 것은 자기의 명예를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명예를 걸고, 그래서 우리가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는 것은요, 하나님의 명예가 생명만큼, 어떻게 보면 생명보다 더 소중한 그분의 명예가 우리 기도에 달려있는 것입니다. 우리 에베소 그 삼 장 십사 절 십오 절에 굉장히 그 아주 뭐 아름다운 구절, 아주 좋아하는 구절이 거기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 띄워줬으니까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러므로 내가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에게 이름을 주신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고 비노니. 여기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에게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게 좀 번역상 오류예요. 하늘과 땅에 있는 하나님의 가족들에게, 예, 하나님의 가족들에게 이름을 주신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고 빈다고 하는 저 말은 하나님의 입장을 말하는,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자, 자신의 명예를 걸고 약속하셨기 때문에 이름을 주셨다고 하죠. 자신의 명예를 걸고 약속하셨기 때문에 우리 기도를 결코 거절하실 수가 없는 거예요. 예. 예, 우리가 내가 꼭 이 약속을 지켜줄게. 어, 그래, 그 약속 지켜주는 걸 우리가 어떻게 믿습니까? 예, 약속 지켜주는 줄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어떻게 확신할 수 있습니까? 그걸 확신하고 확신하고 완전히 확신하게 하시기 위하여 그분의 명예, 생명보다 소중한 명예를 걸고 약속하신 거예요. 예, 근데 그래도 확신을 안 해. 예, 그래도 반만 믿고 뭐 십 퍼센트만 믿고 뭐 절름발이 믿음을 갖고 살아가니까 하나님이 역사하시기가 참 어려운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나의 기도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을 꼭 믿으시기 바랍니다. 나의 기도는 하나님이 나의 기도를 받으실 때 그분의 명예를 걸고 그 기도를 응답하시는 것을 우리는 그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한마디의 기도도 땅에 떨어지지 않고 한마디의 기도도 없어지지 않습니다. 모든 기도는 다 응답되고 있습니다. 아, 저는 제가 제 평생 믿는 것은 뭐, 뭐 물질을 위해서 헌금을 위해서 기도했다 할지라도 아니면 손을 들고 축도를 했다 할지라도 저는 모든 기도가 응답된다고 저는 아주 제 평생 그것만큼 믿는 게 없어요. 아주 그것만큼은 아주 확실하게 믿고, 이건 생명보다 소중한 하나님의 명예를 걸고 저도 기도하는 것이고 하나님도 하나님의 명예를 걸고 약속하신 것이기 때문에 반드시 이루어 주시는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여기 하나님이 일하시게 하라고 하는 이 말씀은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명예가 우리에게 예수의 이름이 있으니 그 이름을 앞세워 늘 승리하시고, 또 응답의 역사, 기도는 뭐 우리가 수양하려고 하는 것도 아니고 뭔가 우리가 뭐 우리의 삶을 뭐 이렇게 아름답게 꾸며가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응답을 우리는 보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하는 곳엔 하나님의 손길이 임한다는 것. 여러분 오늘도 이곳에 하나님의 손길이 임하고 있습니다. 또 여러분 돌아가는 발걸음에 하나님의 손길이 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기도하는 그곳에 하나님의 손길이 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그 권능이라고 하는 그 말이 손길이란 뜻이에요. 하늘의 권능, 하나님의 권능이 그 모든 곳에 임하여서 지금도 역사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정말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하나님이 일하시게 하라고 할 때 중요한 것은 여러분 하나님께 꼭 물어보셔야 되는 게 있어. 날마다 때마다 일마다 물어보셔야 되는 것이 뭐냐 하면, 하나님 내가 무엇을 해야 됩니까를 물어봐야 돼요. 그리고 편견이나 뭐 자기의 어떤 고집을 버리고 그냥 순종의 길을 걸어가는 게 참 좋습니다. 모든 이론 그런 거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내가 뭘 해야 되겠습니까? 물어보고요. 감동이 있으면 순종의 길을 걸어가기만 하면 다 되는 거예요. 그것만 있으면 돼요. 어, 제가 그 전에 제가 이제 그 얘기를 가끔 하는데, 제가 예전에 청년 때 새벽에 이제 기도를 하려고, 제가 그걸 통해서 알게 된 게 있어요. 새벽에 기도를 하려고 하나님 내일 아침에 새벽 다섯 시에 꼭 깨워주십시오. 이렇게 기도를 하고 잤는데, 그 다음날 아침에 새벽 다섯 시가 되니까 정말 큰 소리로 일어나라 소리가 들려요. 벌쩍 일어나서 일어나서 손을 잡고 기도를 하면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깨워주셔서 감사합니다. 근데 채 오 분을 견디지 못했어요. 얼마나, 얼마나 그 단냄새가 나고 졸린지 내일부터 기도하겠습니다. 그 다음날 잠들 때 또 기도하고 잤어요. 하나님 내일 새벽 다섯 시부터 새벽 예배하겠습니다. 내일 꼭 깨워주십시오. 그 다음 날에는 작은 소리로 일어나라. 들릴 듯 말 듯하게 일어나라. 그래서 또 일어나서 기도했는데 하나님 또 내일, 내일 하겠습니다. 제가 세, 세, 삼 일 그렇게, 그 삼 일째는요, 딱 다섯 시에 일어났는데 소리는 없었어요. 그냥 다섯 시에 딱 일어났어요. 예. 사 일째부터는 아예 안 깨워주셔요. 안 깨워주셔. 기도하고 잤는데 안 깨워주셔요. 제가 그걸 통해서 알게, 알게 된 게 뭐냐면, 여러분 순종하는 자의 감동을 더하시고 순종하는 자의 그 앞길을 더 비춰주시고 그 가는 길을 뚜렷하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이게 순종하지 않으면 감동이 줄고 하나님의 지시하심과 인도하심이 불투명하게 되는 거예요. 그걸 제가 그때 알게 됐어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으로 일하시게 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하나님의 감동하심이 있을 때 우리가 즐거이 순종하는 것입니다. 기쁨으로 순종하는 것입니다. 매맞고 고난받고 연단받고 그렇게 해서 배운 것이 뭐냐? 예, 제가 배운 것이 뭐냐? 시키시는 대로 하는 것이 가장 행복하다는 거. 그냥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나를 감동하시고 이끄시는 대로 그냥 성령의 감동하심을 따라 사는 것이 가장 행복하고 가장 즐겁고 가장 평안하다는 것을 그걸 알게 됐습니다. 그리고 오늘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받는 그들이 하나님의 자녀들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성령의 감동하심, 인도하심, 그 역사하심을 따라 오늘도 여러분, 연이 바람을 타고 하늘을 나는 것처럼 우리는 성령의 흐름을 타야 돼요. 성령의 흐름을 타고 기도하고, 성령의 흐름을 타고 성경 보고, 성령의 흐름을 타고 찬송을 불러야 합니다. 성령의 바람을 타셔야 돼요. 여러분, 순종의 길을 걸어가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자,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한번 기도하실 때 하나님이 시온에서 영광을 받으실 때까지 우리 하나님을 쉬지 못하시게 하라. 예. 하나님은 오늘도 말씀하시는 분, 잠잠하신 분이 아니십니다. 오늘도 말씀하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그분은 잠잠하신 분이 아니시고 오늘도 힘을 다하여 그분은 자기의 사랑과 능력을 역사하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 나와 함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